이천오 년 서울 양천구 신정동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의 진범이 십 년 전 사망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서울경찰청은 오늘 오전 브리핑을 열고 피의자의 생전 검체가 의료기관에 보관된 사실을 확인해 감정했고 디엔에이가 현장 증거물과 일치하면서 피의자를 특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범인은 사건이 발생한 신정동의 한 건물에서 일하던 관리인으로 강도와 성폭행, 살인을 저지르고 시신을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진범이 사망하면서 경찰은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을 불송치 처리해 종결할 예정입니다.
이른바 이춘재 연쇄 살인사건 용의자로 몰렸다가 다른 성범죄 사건에 누명을 쓰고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피해자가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당시 수사기관에 강압이 있었고 진술에도 신빙성이 없다고 봤는데요. 삼십삼 년 만에야 누명을 벗은 피해자. 하지만 이미 오래전 암으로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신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오일 과거 화성 연쇄 살인사건이라 불린 이춘재 연쇄 살인사건의 구 차 사건이 발생합니다. 당시 열아홉 살이던 윤동일 씨는 용의자로 몰려 현장 검증까지 했습니다.
아, 좀 비깁시다. 예? 아니, 좀 비기자고.
윤 씨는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살인 혐의는 벗을 수 있었지만 다른 사건의 성범죄 혐의로 구속 기소돼 천구백구십이 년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 확정됐습니다. 윤 씨 측은 당시 경찰이 허위 진술을 강요했다고 주장했고 진실화해위 조사를 거쳐 지난해 칠월 법원은 재심 개시를 결정했습니다. 확정 판결 이후 삼십삼 년 재판부는 윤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심 재판부는 윤 씨가 저지르지 않은 범죄 사실에 대해 자백했다며 경찰의 불법 구금과 강압수사 등에 의해 진술한 것으로 의심할 만한 이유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많이 늦었지만 이 판결이 고인과 유가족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윤 씨는 출소 후 암투병을 하다 천구백구십칠 년 스물여섯 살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무죄 선고가 났으니까 동생도 이제 떳떳한 마음으로 홀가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춘재 연쇄살인 팔 차 사건 범인으로 몰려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윤성여 씨도 법원에 나와 무죄 선고를 축하했습니다.
명예를 회복하셔서 좋고 하늘나라에서 아마 기쁘게 생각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유족은 공권력 남용과 별건 수사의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건이라며 국가를 상대로 오억여 원의 손해배상 청구도 제기한 상태입니다. KBS 뉴스 신지수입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칠일 경기도 시흥시의 한 슈퍼마켓을 찾았던 남성. 이틀 뒤 새벽 시간 다시 이곳을 찾았습니다. 모자를 뒤집어 쓴 채 매대에 올라가 있습니다. 슈퍼마켓 주인은 흉기에 찔려 숨졌지만 지난 십육 년간 범인을 잡지 못해 장기 미제 사건이 됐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의 유력 용의자로 사십 대 A씨를 경남의 주거지에서 체포해 어젯밤 경기 시흥경찰서로 압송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조사를 통해 구체적인 혐의를 밝힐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고혜람입니다.
대표 미제 사건인 백경사 피살 사건의 실마리가 풀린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피의자 이정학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낸 경찰 수사를 검찰이 넘겨받은 지 아홉 달가량 지난 가운데 기소 여부와 시점에 관심이 쏠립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수사관이 낡은 여관방 천장 위를 유심히 살핍니다.
천장에서 뭐 좀 찾아가지고.
캄캄한 공간에 숨겨진 건 낡은 삼팔구경 권총 한 자루. 총의 주인은 이천이 년 구월 전주 금암파출소 근무 중 흉기에 살해된 고 백선기 경사였습니다. 파출소에 침입해 경찰관을 피습한 범인 정체와 함께 감쪽같이 사라졌던 권총이 이십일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경찰에 편지를 보내 총기 위치를 알린 건 이천일 년 대전 국민은행 강도 사건 주범 이승만. 이승만은 공범 이정학이 다음 범행에 쓸 총을 노려 백경사를 숨지게 했고 훔친 총을 처리해달란 부탁에 대신 숨겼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고리 삼아 총기를 되찾은 경찰이 장기 미제의 실마리를 풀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세상에 알려진 지 이달로 꼭 일 년이 지났습니다. 지난해 유월 경찰은 백경사를 습격한 건 이정학의 단독 범행이라 결론 짓고 강도 살인 혐의를 적용해 전주지검에 사건을 넘겼습니다. 그 사이 앞선 대전 강도 사건으로 일 심에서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은 이정학은 이후 상급심 재판에서 형량이 늘어 결국 이승만과 함께 무기징역이 확정됐습니다. 총을 누가 쐈냐가 쟁점이 된 해당 재판에서 서로 주범이 아니라며 책임을 떠넘긴 폭로전 속에 이정학은 형이 늘고 백경사 사건의 죗값마저 치르게 된 셈입니다. 검찰이 수사에 나선 지 벌써 구 개월여. 앞서 이정학이 혐의를 전면 부인한 데다 이십여 년 전 살인의 직접 증거 확보는 힘든 가운데 담당 검사가 여러 차례 바뀌면서 검찰 수사가 사실상 속도를 내지 못한 상황. 한편 검찰은 이정학에 대한 원활한 조사를 위해 전주 교도소로의 이송 여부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
이십이 년 전 대전에서 발생한 은행 강도살인 사건 범인들이 대법원에서 무기징역형을 확정받았습니다. 장기미제 사건으로 묻힐 뻔했다가 지난해 다른 사건 유전자 대조 과정에 진범이 드러나 뒤늦게 엄벌을 받게 됐습니다. 조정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일 년 대전 도심에서 발생한 은행 강도살인 사건. 복면괴한 두 명이 은행 지하주차장에서 현금 수송 직원에게 총을 쏴 살해하고 삼억 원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범행에 쓰인 차량은 발견됐지만 지문도 씨씨티비 행적도 확인되지 않아 범인 추적에는 실패했습니다. 진범 이승만 이정학이 붙잡힌 건 지난해 팔월. 다른 사건 유전자 정보와 대조해 특정한 거였습니다.
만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오 년간 끈질기게 추적 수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강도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두 피고인에 대한 일, 이심 판단은 엇갈렸습니다. 일 심은 주범 이승만에게 직접 총을 쏴놓고 변명으로 일관한다며 무기징역을 선고했지만 공범 이정학은 자백했다는 이유 등으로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이 심은 이정학 역시 살인을 인지했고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며 두 피고인 모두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대법원의 최종 판단은 이심 형량이 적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장기미제로 묻힐 뻔했던 은행 강도살인 사건 범인들이 이십이 년 만에 무기징역형을 확정받은 겁니다.
언젠가는 제가 지은 죄를 받을 줄 알고 있었습니다.
일 년 넘는 재판 과정에서 두 피고인은 서로 주범이 아니라며 폭로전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천이 년 전주에서 발생한 경찰관 피살 사건 범인이 이정학이라는 증언이 나와 추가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
이천오 년 서울 양천구 신정동에서 발생한 살인사건의 진범이 십 년 전 사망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서울경찰청은 오늘 오전 브리핑을 열고 피의자의 생전 검체가 의료기관에 보관된 사실을 확인해 감정했고 디엔에이가 현장 증거물과 일치하면서 피의자를 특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범인은 사건이 발생한 신정동의 한 건물에서 일하던 관리인으로 강도와 성폭행, 살인을 저지르고 시신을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진범이 사망하면서 경찰은 공소권 없음으로 사건을 불송치 처리해 종결할 예정입니다.
이른바 이춘재 연쇄 살인사건 용의자로 몰렸다가 다른 성범죄 사건에 누명을 쓰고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피해자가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당시 수사기관에 강압이 있었고 진술에도 신빙성이 없다고 봤는데요. 삼십삼 년 만에야 누명을 벗은 피해자. 하지만 이미 오래전 암으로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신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오일 과거 화성 연쇄 살인사건이라 불린 이춘재 연쇄 살인사건의 구 차 사건이 발생합니다. 당시 열아홉 살이던 윤동일 씨는 용의자로 몰려 현장 검증까지 했습니다.
아, 좀 비깁시다. 예? 아니, 좀 비기자고.
윤 씨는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살인 혐의는 벗을 수 있었지만 다른 사건의 성범죄 혐의로 구속 기소돼 천구백구십이 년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 확정됐습니다. 윤 씨 측은 당시 경찰이 허위 진술을 강요했다고 주장했고 진실화해위 조사를 거쳐 지난해 칠월 법원은 재심 개시를 결정했습니다. 확정 판결 이후 삼십삼 년 재판부는 윤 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심 재판부는 윤 씨가 저지르지 않은 범죄 사실에 대해 자백했다며 경찰의 불법 구금과 강압수사 등에 의해 진술한 것으로 의심할 만한 이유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많이 늦었지만 이 판결이 고인과 유가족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윤 씨는 출소 후 암투병을 하다 천구백구십칠 년 스물여섯 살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무죄 선고가 났으니까 동생도 이제 떳떳한 마음으로 홀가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춘재 연쇄살인 팔 차 사건 범인으로 몰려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윤성녀 씨도 법원에 나와 무죄 선고를 축하했습니다.
명예를 회복하셔서 좋고 하늘나라에서 아마 기쁘게 생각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유족은 공권력 남용과 별건 수사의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건이라며 국가를 상대로 오억여 원의 손해배상 청구도 제기한 상태입니다. KBS 뉴스 신지수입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 칠일 경기도 시흥시의 한 슈퍼마켓을 찾았던 남성. 이틀 뒤 새벽 시간 다시 이곳을 찾았습니다. 모자를 뒤집어 쓴 채 매대에 올라가 있습니다. 슈퍼마켓 주인은 흉기에 찔려 숨졌지만 지난 십육 년간 범인을 잡지 못해 장기 미제 사건이 됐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의 유력 용의자로 사십 대 A씨를 경남의 주거지에서 체포해 어젯밤 경기 시흥경찰서로 압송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조사를 통해 구체적인 혐의를 밝힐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고예람입니다.
대표 미제 사건인 백경사 피살 사건의 실마리가 풀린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피의자 이정학의 단독 범행으로 결론낸 경찰 수사를 검찰이 넘겨받은 지 아홉 달가량 지난 가운데 기소 여부와 시점에 관심이 쏠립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수사관이 낡은 여관방 천장 위를 유심히 살핍니다.
천장에서 뭐 좀 찾아가지고.
캄캄한 공간에 숨겨진 건 낡은 삼팔구경 권총 한 자루. 총의 주인은 이천이 년 구월 전주 금암파출소 근무 중 흉기에 살해된 고 백선기 경사였습니다. 파출소에 침입해 경찰관을 피습한 범인 정체와 함께 감쪽같이 사라졌던 권총이 이십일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경찰에 편지를 보내 총기 위치를 알린 건 이천일 년 대전 국민은행 강도 사건 주범 이승만. 이승만은 공범 이정학이 다음 범행에 쓸 총을 노려 백 경사를 숨지게 했고 훔친 총을 처리해달란 부탁에 대신 숨겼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고리 삼아 총기를 되찾은 경찰이 장기 미제의 실마리를 풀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세상에 알려진 지 이달로 꼭 일 년이 지났습니다. 지난해 유월 경찰은 백 경사를 습격한 건 이정학의 단독 범행이라 결론 짓고 강도 살인 혐의를 적용해 전주지검에 사건을 넘겼습니다. 그 사이 앞선 대전 강도 사건으로 일 심에서 징역 이십 년을 선고받은 이정학은 이후 상급심 재판에서 형량이 늘어 결국 이승만과 함께 무기징역이 확정됐습니다. 총을 누가 쐈냐가 쟁점이 된 해당 재판에서 서로 주범이 아니라며 책임을 떠넘긴 폭로전 속에 이정학은 형이 늘고 백경사 사건의 죄값마저 치르게 된 셈입니다. 검찰이 수사에 나선 지 벌써 구 개월여. 앞서 이정학이 혐의를 전면 부인한 데다 이십여 년 전 살인의 직접 증거 확보는 힘든 가운데 담당 검사가 여러 차례 바뀌면서 검찰 수사가 사실상 속도를 내지 못한 상황.
한편 검찰은 이정학에 대한 원활한 조사를 위해 전주 교도소로의 이송 여부도 검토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
이십이 년 전 대전에서 발생한 은행 강도살인 사건 범인들이 대법원에서 무기징역형을 확정받았습니다. 장기미제 사건으로 묻힐 뻔했다가 지난해 다른 사건 유전자 대조 과정에 진범이 드러나 뒤늦게 엄벌을 받게 됐습니다. 조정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일 년 대전 도심에서 발생한 은행 강도살인 사건. 복면괴한 두 명이 은행 지하주차장에서 현금 수송 직원에게 총을 쏴 살해하고 삼억 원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범행에 쓰인 차량은 발견됐지만 지문도 씨씨티비 행적도 확인되지 않아 범인 추적에는 실패했습니다. 진범 이승만, 이정학이 붙잡힌 건 지난해 팔월. 다른 사건 유전자 정보와 대조해 특정한 거였습니다.
만 오천여 명을 대상으로 오 년간 끈질기게 추적 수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강도살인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두 피고인에 대한 일, 이심 판단은 엇갈렸습니다. 일 심은 주범 이승만에게 직접 총을 쏴놓고 변명으로 일관한다며 무기징역을 선고했지만 공범 이정학은 자백했다는 이유 등으로 징역 이십 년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이 심은 이정학 역시 살인을 인지했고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다며 두 피고인 모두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대법원의 최종 판단은 이심 형량이 적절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장기미제로 묻힐 뻔했던 은행 강도살인 사건 범인들이 이십이 년 만에 무기징역형을 확정받은 겁니다.
언젠가는 제가 지은 죄를 받을 줄 알고 있었습니다.
일 년 넘는 재판 과정에서 두 피고인은 서로 주범이 아니라며 폭로전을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천이 년 전주에서 발생한 경찰관 피살 사건 범인이 이정학이라는 증언이 나와 추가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정아입니다.